그냥 편하게
네.
냄,
보고 말해주면 됨.
냄.
네. 굉장히 카밀로 같아서 좋네요.
오, 약간 비슷한데, 느낌이?
잘생겼어요. 맞죠?
어, 비슷한데?
주변 풍경 때문에 그런지 얘가 되게 화사해 보여서
음,
괜찮네. 어휴, 근데 약간 이게 참 투컷이 야무지게 나왔네.
<laughs> 음, 맛있다.
<laughs> 약간, <laughs> 약간 음과 양의 조합이랄까.
맛있다.
<laughs> 강이나 호수 같은 신 같아, 느낌이.
정령?
오, 물의 정령.
물의 정령이란 거.
어, 어. 약간 머리카락이 파란색 그런가?
아, 오케이.
뭐, 배귀여운데?
남자야, 여자야?
남자야, 남자.
남자야?
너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좀 영혼을 갈아 넣은 느낌인데, 이거.
음, 음.
약간 천도복숭아 같아.
맛이 좋네요.
에?
에?
어, 예.
네? 네.
아니, 복숭아가
어,
자, 다음.
맛있다고요. 요즘 복숭아 철이에요.
어휴, 어휴. 도려 오셨습니까, 도련님? 어, 예.
아니, 그런 느낌이네.
어, 완전 집사 세바스찬인데?
오,
야, 여기 주변에 분홍색 떠다니는 거 보니까 아까 걔도 생각나는걸요? <laughs>
<laughs>
오, 어떻게 알았어요? 얘가 아까 걔 집사예요.
네?
음.
네.
그럴 것 같았어, 느낌이.
아, 진짜?
약간 좀,
이렇게 네 명이 같은 그룹이야.
아, 진짜?
아, 약간 뭔가 품격 있는 그런 것 같은데?
아이돌이잖아요, 얘네. 오, 음, 귀족.
어, 약간 귀품 있고, 품격 있는 쪽?
뭐 귀족 그런 느낌이네.
어.
음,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근데 이게 다 개성이 뚜렷해, 색깔 그게.
음, 그치.
뭔가 되게 잘 맞는다.
어, 뭐야?
이야, 어, 야, 야, 황태자인데?
<laughs>
그냥? 판타지, 그냥?
너무, 너무, 얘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이.
약간 주인공 딱 그 느낌인데? 로판
그
음,
딱 주인공.
전지적 훈남 스타일이네, 훈남 스타일.
음. 다음.
얘도 귀엽다.
나 얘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알 것 같아. 약간 좀 타 그 애니에서 핫 땡큐에서 나오는 그런 열정적인 아이?
아, 그, <laughs>
약간 그런 것 같아.
맞아. 맨 처음에 얘 보면 다 그 말해요.
열정 담당.
다 하이큐 주인공 닮았다고.
어, 어, 맞아.
어, 나는 왜 이터널 리터밖에 생각이 안 나지?
어, 벨트가 크네.
게임 좀 그만하세요.
아, 아, 중독이에요, 중독 그거.
<laughs> 네. 매우, 매우 활기찬 현우인데?
짠.
<laughs>
음, 얘는, 어,
얘는 약간, 얘도 약간 그런 느낌인데? 시종장 그런 느낌인데?
응, 응.
근데 안경 색깔이 무슨 색인 거야?
별로인가요?
내가 색약이 있어가지고.
파란색, 파란색.
음. <laughs>
<laughs> 어, 어.
안경 색깔이 별로야? 다른 색이었으면 좋겠어?
차라리 검은색이 낫지 않나.
음.
음,
얘 다른 애야?
음,
난 또 아까 빨간 애가 염색하고 나온 줄 알았어.
완전
아니야. 달라.
아니 근데 약간 체형이 다르잖아. 얘 약간 조금 더 큰데?
어, 앞머리도 달라.
맞네. 아니 얘 근데 일러스트 구도가 너무 좋은데?
나 이런 옷 좋아.
나도
이런,
난 별로.
약간 스트릿한 복장?
어, <laughs>
약간 나는 남들이 yes하면 난 no를 외치는 그런.
음,
공대병 말기네요.
이렇게 네 명이 같은 유닛이에요.
<laughs> 아, 근데 얘네들은 뭔가 대학교에서 볼 법한 밴드 같은 느낌?
약간
오.
잠깐만, 저 손 뭐야? <laughs> 머리 쓰다듬고 있는 거 뭐임 저거?
아, 이 손이야? 이거?
뭐야, 누구 손이야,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 얘가 얘 지금 머리
검머리 했잖아.
아,
쓰다듬고 있는 거야.
너무 너무 좋은데?
아, 근데 뭔가 다
좋아?
음.
비슷비슷하다.
약간
뭐가?
넷 다 약간 비슷한 느낌 들어.
분위기가?
어.
음.
얘도 완전 정열 열정인데?
완전 햇살캐 그
완전, 음,
어, 그니까.
자체.
완전 파이팅 캐릭터인데?
음.
옷도 완전 불 연상되게끔
음,
음, 음.
만들어놨네. <clears throat> 완전 완전 뭐요?
괜찮네. 약간 오토바이 타고 다닐 것 같은 느낌?
폭주족이요?
아, 왜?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와, 논란 좀 있겠는데?
아이, 아이, 아, 나 몰라. 얘가 더 그거 난다.
얘는 완전 얘는 약간
물의 정령.
아,
서양, 얘는 서양식 말고 완전 동양식 물의
음.
어, 맞아.
정령인데?
약간,
동양식 물의 정령.
어. <laughs>
다음.
야, 폭주족이네, 진짜. <laughs> 보자마자 약간 얘가 아이돌을 활동을 하면은 그 뒷세계에 있었던 일들이 나중에 논란이 될 만한 그런 뭔가
아,
아니야, 오히려 이런 애들이 아이돌 하면은 깨끗하다고.
어, 맞아.
막 길거리에 다니는 할머니들 폐지 주워드는 거 도와드리고
맞지, 맞지.
<laughs> 약간,
그런 애라니까.
맞아, 맞아.
약간 그 뭐지? 안 거리면서 할머니 이런 거 혼자 들면 뭐 하냐고 이러면서 막 들어주고 약간 츤데레처럼.
할머니들 리어카 대신 끌어주고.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딱 보니까.
어,
아, 오, 근데 컨셉도 꽃도 좋은데 난 구도가 다 너무 마음에 든다.
음, 잘 뽑았네.
구도가 비슷한 게 없이 다 예뻐. 다 그래서 다 마음에 들어.
음. 일러스트는 내가 마음에 드는 거로 뽑았어.
어, 본인 취향.
잘했네. 잘
어, 근데 잘
음.
가져왔네.
골랐네. 나는 약간 이거 보면서 약간 그 쿠키런에서 그 허브맛 쿠키 생각난다.
오,
오, 오.
약간 초록초록한 게.
어, 어. 약간 좀 푸릇푸릇한 느낌?
음, 맞네.
응.
얘가 채소 가게 아들이에요.
뭐야, 그럼 비슷한 거 아니야?
어우.
<laughs>
그 채소 가게 매출 좀 꽤 오르겠는데?
아, 어, 그니까. <laughs>
얘는 누구임? 너무 내 스타일인. 너무 귀여운데?
귀엽지.
어. 저 한쪽 눈 가리고 있는 거 <clears throat> 너무 귀여움.
다섯 명이 한 그룹이야.
음.
아, 근데 이게 구도마다 다 다르다, 표정 같은 게.
음.
그래서 느낌 다 다르네.
그, 저 아까 폭주족 걔는 약간 좀 블랙보다는 퍼플이 더 나은 것 같아.
음. 퍼플도, 근데 퍼플은 다른 애가 과거에 있었어가지고 블랙으로 된 거야.
아, 아, 이미 전과가
아,
음, 음.
있어?
아니, 정가라뇨?
아,
<laughs>
전과라니요?
전과라고 하면 좀 이상한가?
아니,
아, 오케이. 아, 예, 넘어갑시다.
어, 얘 누구야? 너무 귀여워. <laughs> 아니, 다 귀여워.
귀여워?
아, 본인 취향밖에 없으신가 보네요.
인기 많아요, 얘도.
뭔 앙스타 시작해야겠는데? <laughs> 아니, 빨간색의 파마 머리 너무 귀여운데. 약간 카레에서 그런 느낌인가 보네.
잘생겼지?
내가 지금
응.
음,
이게 약간 좀 썬칩을 먹고 있는데 약간 썬칩 같아.
오.
뭐라는 거야.
썬칩,
<laughs>
아니, 아니, 나만 그렇게 느끼나?
썬칩이 사람이 되면 이런 느낌인가?
달콤 가득 스킨인데?
러블리 목표네.
그니까 완전 러블리인데? 너무 귀여운데?
음.
저 양말 저 뭐라 뭐 저런 양말 뭐라 하더라?
이삭스?
아빠 양말,
길게 올라온 니삭스 뭐라는 거야?
골프 양말,
니삭스 리본 달린 거 너무 귀여운데?
그지? 너무 귀엽죠?
음. 뭐야? 약간 진 같은 느낌인데?
흑염룡. 아, 진.
진?
진인데 이제 마법 쓸 것 같은 진. <laughs>
음, 음.
롤이요?
어, 롤.
아, 약간 음침하고
약간, 음,
음,
상어 이빨이야.
음.
음산하면서
아, 상황이빨 너무 좋다. 뭐야?
저걸로 음식 먹다가 볼살 씹어봐.
어,
그대로 그냥 알보칠 그득 발라야지 그냥.
그러네.
어?
성자의 그런 느낌인가 보네.
맞아.
맞아요.
약간
<clears throat> 여긴 다 판타지인가?
교황.
어, 약간 그런
오, 오,
어, 그런
느낌.
오.
느낌이다.
교황인데 이제 주인공 뒤에서 은밀하게 약간 도와주는
<laughs>
음. 아니, 다 로판 세계관이에요?
그런가 봐요. <laughs>
이렇게 네 명이 같은 그룹이에요.
어, 저 상어 이빨 표정 너무 좋은데?
그지?
그러니까 주인공인 이유가 있나 보다. 너무 귀엽다 근데.
응. 얘네는 컨셉이 하트, 하트고, 스페이드,
아, 트럼프 카드?
음.
클로버, 다이아.
위, 위에도 있네.
이렇게. 여기.
음.